가방 무게 재고 사탕 받아가세요.
숱하게 스쳐간 감정들에 무뎌지는 감각, 언제부턴가 익숙해져 버린 마음을 숨기는 법들.
무거운데?
Oh, oh. 난 어디쯤 해와 있나 앞만 보고 달려오기만 했던, 돌아보는 것도 왠지 겁이 나. 미뤄.
니 데리고 올라 했는데 태반 없길래 야, 칠 킬로그램. 아니, 올려, 올려, 올려. 우와.
어, 영 점 조정을 먼저 하고요. 아.
아, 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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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줌.
어? 그래도 이 킬로그램 하네?
꼴찌다, 꼴찌. 오, 나 무거운데.
십 킬로그램. 나는 머리에 있어요.
아이씨,
아,
아, 나 삼 점 사다.
별로.
아, 우유 다 갖고 올걸. <laughs> 우유를 못 갖고 와서.
나 이거 하나 줘. 이 점 오.
하긴 근데 애들이 책가방에 무게가 엄청 나겠다. 책 이렇게 이렇게 하고 다니잖아.
괜찮아, 괜찮아도. 오늘 난 처음으로 솔직한 내 마음을 마주해. 거울 앞에 서는 것도 머뭇대. 이 표정은 또 왜 이리도 어색해. 아름다운 건 늘 소중하고 잠시 머물다 아득히 멀어져도 늘 마주보듯 평범한 일상을 채울 마음의 눈 그 안에 감춰둔 외로움도 잠시 머물 수 있게 그저
저 삼 학년 오 반 십일 번 이보람입니다. 저는 삼 학년 육 반 칠 반 문영입니다. 삼 학년 오 반 십칠 번 최성민입니다.
이 학년 이 반 십육 번 손정훈.
바라봐. 부드러운 바람이 불면 마음을 열어.
일 학년 칠 반 십 번 박한서입니다. 저는 일 학년 칠 반 사 번 김하은입니다.
지나갈 하루
일 학년 학예입니다.
때론 울고 때론 웃고 기대하고 아파하지 다시 설레고 대신
일 학년 손민지입니다. 오늘 가방 무게 몇 킬로 정도 나오셨어요? 칠 점 사 킬로. 음. 저는 사 점 일 킬로그램.
가는데 있는 그대로 별이 그랬듯이
육 점 오 킬로그램?
칠 킬로그램 정도 나왔어요.
언제나 같은 자리 제 몫의 빛으로 환하게 비출 테니 숨기지 말고 너를 보여줄래 편히 네 모습 그대로.
육 점 삼? 아, 삼 점 영오요. 칠 점 일사? 일사?
그래 괜찮아 괜찮아도.
아, 아, 제 가방이요? 아, 더러운데?
그래서 그냥 문제집이랑 아이패드 이렇게.
숟가락? 아, 야, 야, 이거. 아, 이거 빨라로 세탁소에서.
귀여운 필통이랑 <laughs> 물리원, 중국어, 영어.
기출문제집이랑 수능 특강, 인강교재, 단어장.
지구과학이랑요. 지구과학이랑 어, 패드랑 영어랑 네, 그렇게 있어요.
가방 무겁지 않으세요?
네.
<laughs> 괜찮으세요?
저는 괜찮아요.
아, 이거 좀 가벼운 편이라.
익숙해져서 이제 나름 괜찮아진 것 같아요.
무겁죠? 무겁죠? 무거워요.
무거워요.
너무 무거워요.
이 책가방 외에도 본인을 무겁게 하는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귀가 징징거리는 거예요. 감당이 힘들어요.
진짜, 진짜.
아, 진지하게? 성적.
성적.
어, 나도 성적.
학업이요. 저도 학업이요.
공부에 대한 부담이요.
인생 자체가.
수능이죠.
수능을 앞서, 앞둔 사람이다 보니까 저는 괜찮은데 다른 사람이 오히려 배려를 너무 많이 해줘가지고
어, 대학 진학에 대한 걱정이 가장 큰 것 같아요.
아무래도 약간 합격, 불합격에 대한 불안, 불안감?
그럼에도 하루를 버틸 수 있게 하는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친구들이랑 노는 시간이요.
친구요.
<laughs> 저도 친구들이랑 그리고 가족들.
음.
가족이요.
친구요. 집에 들어가면은 가족들이 다 누워있다가도 일어서가지고 인사를 해주는데 그게 제일 힘이 나, 힘이 나게 합니다.
부모님들이 그래도 가장 많이 응원해주시고
아무래도 같은 입장에서 이제 같이 어울리고 하루 중에 가장 많은 시간을 함께하고 있는 친구들이 아니지 않나.
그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실 수 있을까요?
항상 집에 가서 먼저 반겨줘서 고맙고 뭔 고민을 말하면 항상 지지해준다고 해줘서 항상 고맙다는 말 해주고 싶어요.
원서 기간이 다가와서 시간만 나면 서로 막 대학 얘기, 뭐 합격 얘기 그런 거 하고 있는데 친구들 다 원하는 목표나 그런 거 이룰 수 있게 되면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엄마, 내가 돈 많이 썼지? <laughs> 보단 열심히 할게. 응원해줘, 항상. <laughs>
어, 얘들아, 우리 꼭 대학 가자. 화이팅!
그때 이 영상을 보게 되실 본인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떨지 말고 했던 것처럼 실수하지 말고 욕심내지 말고 편안한 마음으로 수능에 임했으면 좋겠어.
음, 정신 차려라. 기회는 별로 없다.
이제 얼마 진짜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래도 그동안 잘 해왔을 거라고 믿고 너무 부담 가지지 않았으면 좋겠다.
어, 언제 이렇게 흘렀는지는 모르겠는데 십이 년이라는 시간 동안 이 한순간을 위해서 달려온 거라고 생각을 대부분 하거든요. 혹여나 그 수능 당일날 어, 생각하지 못한 실수나 그런 게 있더라도 십이 년의 과정 속에서 성장한 바가 있는 건 확실하기 때문에 제 자신에게 수고했다는 말을 가장 전해주고 싶습니다.
어, 잘했을 거니까 지금까지 떨지 말고 후련한 마음으로 보고 오자, 보라야.
예인아, 울지 마.
삼 학년 언니들 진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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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하세요.
되게 힘내셨으면 좋겠고 인생에 한 번밖에 없는 시험이니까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습니다.
수능 대박 나시길 기원할게요.
노력하신 만큼 좋은 결과 받아가지고 후회 없이 수능 치셨으면 좋겠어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이삼이사 학생회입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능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많은 선배님들이 걱정하고 계실 텐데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항상 하던 대로 선배님들의 역량을 펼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삼 선배님들이 그동안 노력하신 만큼 수능날 활짝 꽃 피워 더욱 빛날 내일을 기대하며 학생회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수능 대박나세요!
우리 삼 학년들 지금까지 정말 고생이 많았고 어, 조금만 더 노력해가지고 우리 좋은 결과 얻을 수 있도록 합시다. 어, 원하는 대학 다 모두 갈 수 있게 수능 대박 화이팅!
아, 삼 학년 여러분들의 수능 대박을 응원합니다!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수,
네, 대, 박,
파, 이, 예.
팅, 수능 대박 화이팅!
우리 광양여고 삼 학년 학생들 사랑합니다. 힘든 시간 꿋꿋하게 잘 견뎠고 지금까지 공부한다고 많이 힘들었을 텐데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해줘서 고마워요. 우리 삼 학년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제대로 아는 문제는 알아서 마치고 뭔지 잘 모르는 문제는 찍어서 마치고 완전히 모르는 문제는 운 좋게 마칠 것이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런데도 안 맞으면은 하늘의 뜻이느니 하겠지만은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기 때문에 하늘은 우리 광양여고 삼 학년 학생들을 도와줄 것입니다. 모두 만점을 맞을 것이니 걱정하지 마시고 최선을 다한 만큼 좋은 결과 나오길 힘차게 응원합니다. 광양여고 삼 학년 파이팅!
또 그렇게 살아간다. 난 또 이런 힘이 빠진 나를 붙잡고서 또 살아간다. 내 마음을 다, 다 지켜줘 버린 나는 나는 조금만 더 올라가면 보일걸. 그 말을 굳게 믿은 채 다시 살아간다. 나는 조그맣게 꿈꿔온 세상에다 내 작은 발을 내딛고 다시 살아간다.